타르부스 리차풀 타르부스 리차풀 타르부스 리차풀 수박이 얼마입니까? 타르부스 간차단 타르부스 간차단 타르부스 간차단 수박한개 얼마입니까? 베시 우솜 베시 우솜 베시 우솜 500솜입니다 익히밍 솜담 익히밍 솜담 익히밍 솜담 익히밍 솜담 입니다익히타베링이타 베링, 이익히 베링 두개 주세요. 마르키로 t o r 말키로 털팅, 말키로 털팅, 1kg 계산해 주세요. 오라벨링오라벨링오라벨링 포장해 주세요. 고시트, 뭘 고시트, 코이, 코이 고시트, 터시 고시, 트 고시, 트몰 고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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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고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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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코 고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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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고시, 고고기고고기고고기 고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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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르치리 오브 카트, 그치리 오브 카트, 살이 들어있는 음식. 세누치 리트 수브, 바이키 리트 수트 캐리. 세누치 리트 수브, 바이키 리트 수트 캐리. 세누치 리트 수브, 바 2L 수트 캐리 너는 3L 물과 2L 우유가 필요합니다. 네 차풀 네 차풀 네 차풀 얼마예요? 보이문자큰마트 아르조로 볼라드미 보이문자큰마트 아르조로 볼라드미 보이문자큰마트 아르조로 볼라드미 아이고 왜 이렇게 비싸요? 싸게 되나요? 네치타 캐리 비타 캐리 네치타 캐릭 비타 캐릭 네치타 캐릭 비타 캐릭 몇개 필요해요 한개 필요합니다 우치 야라밍 솜가 볼라드미 우치 야라밍 솜가 볼라드미 우치 야람밍 솜가 모랏미 우치 야람밍 솜가 모랏미 삼천오백 솜에 안 되나요? 캘 캘링 올 올링 캘 캘링 올 올링 캘 캘링 올 올링 이리 와 오세요 받아 받으세요 카타라흐마트 보조링 이즈니 베르손 카타라흐마트 보조링 이즈니 베르손 카타라흐마트 보조링 이즈니 베르손 카탈라마트 보조링 이즈니 n 르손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 s i 가 y o 담 r d a c a r r y i n g me? 당신에게 도움이 필요합니까? m a 부 a b u o 니 k a t 마나부 오브 카트니 얍 콜링 이 음식을 먹어 보세요. 우야르가 바르볼립 콜링 우야르가 바르볼립 콜링 우야르가 바르볼립 콜링 거기에 한번 가 보세요. 멘가 키토미 오립 캘링 맹가 키토미 오립 캘링 맹가 키토미 오립 캘링 저에게 책을 가지고 오세요 마나부 초이닝 이집 컬링 마나부 초이니 이집 컬링 마나부 조이닝이 집 컬링 이 차를 마셔보세요.